동료가 성전에 합류했지만 적의 힘도 강해.
2-5 퀘스트 있잖아요. 액트 2에서 2-5 보시면 2-5 호라드림의 배신자. 현재 설정 호라드림의 배신자. 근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잘못 만들었네. 캐 초기 안 했네 이거.
동맹이 싸움을 포기했고 적이 약해진다. 동료가 성전에 합류했지만 적의 힘도 강해진다.
헬퍼님 있다는, 헬퍼님 있다는, 헬퍼님 왜 찾는다는. 뜻밖의 동지로 하시고요. 뜻밖의 동지 2-5입니다. 퀘스트 2-5 보시면 칼데움 헤어스도로 들어가죠. 퀘스트 클리어하는 식으로 하면 돼요. 이거 반복하다 보면 퀘스트 경험치도 없고요. 그 다음에 골드도 들어오고 제작재료도 없고, 그냥 제작재료만 빽빽빽빽 돌아다니면 재미없잖아요. 파밍 겸 해가지고 사는 게 재밌겠죠. 물론 제작재료 먹기 위해서는 그냥 악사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운수 하나 데리고, 운수랑 악사 데리고 와가지고 딱 그 퀘스트만 1 쳐가지고 사람들 다 불러모으는 게 제일 빠르고요. 아, 축하드려요. <laughs> 신수생성이 축하드립니다. 68렙 66렙째. 상어다, 상어. 얘 상어예요. 이게 지금 몇이라고 해야지, 이거?
기다려야.
상어 아저씨 얘가 줘요. 와, 감전이네. 아야, 아야, 아야.
실력이 회복.
얘가 그 크림슨의 제작재료 주는 애예요. 다 달빛 이빨 콩퐁상어. 퐁퐁상어 알고 고펄. 쌍둥이 바다의 정수 보이시죠? 쌍둥이 바다. 크림슨 선장의 장식. 8시 부분 들어갔고, 아, 5시 부분에 나왔죠? 5시. 이거 또 뜬다 아니에요? 또 가드, 리방이 아니고 또 뜰 수 있다 아닌가? 다 들고 가는 게 좋은데. 퀘스트 완료까지 제작재료 먹고 싶으시면 퀘스트 완료할 필요 없고,
기다려야.
그냥 뭐 앵벌 형식으로 하실 거면요. 퀘스트 완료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빠르게 뭐지, 퀘스트 보모 잡고 튀어나오는 거죠.
진화가 시작됐다.
아, 형상변화. 아, 여기 아까 있잖아요. 그 오길드 제작 재료 주는 애 뜨는 거고.
진화가
이게 좋은 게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해링턴 버리보고 끼고 있는데, 아기란 하실 때 여러분들 잘 아시죠? 해링턴 아기란 할 때 이거 해링턴 끼고 다니면 진짜 폭딜 가능해요. 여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6단이라도 전부 다 해링턴 하나씩 장착하고. 막 물론 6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스펙이 좀 돼야겠죠. 6단 하실 필요 없이 그냥 4단 정도면 돼요.
어머니 거예요.
아드리아의 감옥 그래가지고 응? 짱을 가려네.
돌아가야.
아, 퀘스트 클리어는 안 하겠다 이 말이에요. 너무 좋았다. 그래요?
동맹이 싸움을
골드도 벌 겸 돈도 벌 겸 하면 이거 잡고요. 저희 지금 뭐지, 파티는 제작 재료만 구하자는 목표로 와가지고요. 나 혼자 이제 불쌍하게. <laughs> 퀘스트는 2-5, 2-5 계속 리방, 리방, 리방 하면 되고요. 오길드하고 크림슨 제작 재료. 오길드하고 크림슨 제작 재료.
동맹은 성전에 합류했지만 모두
보시면 2-5 액트 2에 퀘스트 5 뜻밖의 둥지로 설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칼데움 하수도로 들어가시면 되고, 칼데움 하수도.
그 말이 거짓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니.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언제나요.
네, 승천 방패가 방어 더미에서 떨어지죠. 아닌가? 방패는 근데 잘 안 나오는 것 중에 하나긴 해요.
더 기다려.
헤린트 효과 발동됐죠? 데미지 보이시죠? 1300씩 터지죠. 축방이 1300씩 터지고 있어요. 축방이 연타계열이라고 되게 빠른데.
어머니가 여기 계실 거예요.
2시하고 8시라고 안 했나? 그리고 이 상자 이런 거 까주시고, 상자에서 전설 잘 떨어지니까. 2시하고 8시라고 그랬죠? 그럼 2시는 벌써 입구고, 퀘스트 입구고, 8시면 저기겠네. 근데 여기 아까 떴었는데 이상하네. 상자 까주고. 이거 봐요, 이거. 상자에서 전설 떨어지지. <laughs> 예, 가는 길에 상자에서 이제 상자는 까주는 게 좋아요. 여기 상자 전설 진짜 잘 떨어져요. 이렇게. 맞죠? 상자 깔게 봤어요. 이거, 근데 2시 아니잖아, 여기. 이게 2시인가? 아, 맞네. 2시 방향. 여기, 근데 2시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보시면 또 이제 쌍둥이. 크림슨 선장의 장식. 그죠? 아, 여기서 이제 2시, 2시라고 하긴 좀 애매한데. 일단 2시 방향이라고 합시다. 하고, 8시 방향? 8시 방향 5길도 있고. 그쪽까지, 그거 깨지 말지. 아까 내가 갈 때는 다 내버리고 가더니. 8시 방향 안 뜨네. 두 개 다 같이 뜬다 아니에요? 5길드랑 크림슨 두 개 같이 뜰 수 있어요. 아까 내버리더니. 한 분이 이제 경험치하고 골드버거 이러니까 바로 줘버리고 이제 서로 세 명이 다 들어가 보네.
사태가 느려.
이기주의, 이기적인 세상이라 가지고 버리고 갈 줄 몰랐네. 2시하고 8시 같이 뜰 수 있잖아요, 맞죠?
진화가 완료.
퀘스트 두 개 같이 뜰 수 있어요.
레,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아시는 언제 떠요? 아시는? 몇 시에 떠요?
내가 떠난 아직도 무리가 많아. 호라드리 문헌에 따르면 남은
경험치하고 골드 잘 들어오네. 12만 골드. 뭐 쏠쏠이 들어오죠. 지금 6단이긴 하지만. 이건 뭐야? 멀럭거리 뭐, 아, 멀럭거리. 안녕. 여기 봐, 멀럭거리.
동맹이 싸움을 포기해.
귀염이. 우리 귀염이.
적이 약해진다.
매니저님 이거 좋아할 거예요. 하나 드려야겠다, 이거. 매니저님 이거 달고, 뭐, 아, 빼면 사라지는구나. 매니저님 선물 드릴게요. 좀 이따가. 매니저님 좋아하실 거예요, 이런 거. 멀럭거리. 애안, 이제 그 유령사냥개하고 똑같은 거예요. CJY는 진짜 모르겠어요, 저. 그거는 아마 계산기, BP 계산기가 제대로 떠야겠지만, 저 진짜 모르겠습니다.
동료가 성전에 남아 적의 힘도 강해져.
개인적으로 저라면 이제 그 범피 100% 갈 거예요, 저라면.
유령사냥개 그거 오리지널 버전을 생각하시면 돼요. 편하게. 유령사냥개 오리지널 버전.
마그다 말이 거짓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니.
안돼! 내가 결정결해. 이제 해링턴 벨트 끼고 있어가지고 제가 개짱을 하면 10초 동안 제가 뜨는 데미지 2배로 데미지 뜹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준사기꾼 벨트라고 불려요. 아, 근데 아까 못 열었었네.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여기 작업하실 때 가급적 해링턴 벨트, 해링턴 허리 보고 무조건 하나 끼고 가세요. 아기하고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상자 깨는 것도 많고 시체도 많고 이래가지고요. 해링턴 효과 무조건 이제 발동시킬 수 있어요. 거의 무조건.
진노가 모자라.
지굴 이런 거 시체. 이거 뭐 오기도 재료겠네.
진노가 더
지금 아까 못 깼구나 내가. 일단 8시 부분은 없고 2시 부분은 없었고
아니, 그게
여기는 없잖아. 그러면 여기 뭐 시체 상자 까는 거밖에 없잖아요. 아니. 여기 원래 있는 부분인데 없고요.
기다려야 해.
나르는 근데 그때 나르 버그 때도 알겠지만 진짜 나오니까 그거는 솔직히 뭐 기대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시아라는 솔직히 시스라스 잡는 게 좋은 것 같아. 아시아라 제작 세트 재료 얻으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아시아라 제작 세트는 말 그대로 그거 하는 게 제일 거기 뭐지? 아니, 그 시스라스 잡는 게 좋을 거예요. 이러면 이제 리방해야 하고 리방하고 저 잡으러, 아 맞다, 보스 잡자.
진노가
제가 또 올게요. 재료는 뭐 정해져 있어요. 태양님 안녕하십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그 퀘스트 클리어하면 이제 그 6단계 기준으로 12만 골드, 그 다음 경험치는 1200만 들어오니까 쏠쏠이 이제 골드 앵벌도 할 겸, 어차피 얘들은 뭐 속성 피해는 없으니까 쉬우니까.
레아,
돌아가야 해.
내가
동맹이
경험치도 안 먹고 나가시. 아시아라 원정대네.
동료가 성전에 합류했어.
기다려야
어머니가 살아계시다니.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오, 터진다.
어머니가 당신의 상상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역시 악사, 이제 악사 위험하죠. 물뭐 <laughs> 터지자마자 바로.
아직 안 되겠다. 진노가
확실히 축방이 좀 효를 못 발휘하네. 몹이 그렇게 몹 밀집도가 좋지 않아가지고. 응? 안 느끼면 잡지 뭐.
기다려야
오, 얘 뭐야, 피반이야? 해리트가 이제 발동됐죠, 신발. 아, 벨트. 좀 쉬면 또 상자 있죠? 내가 열 거야. 근데 안 열려요. 나 죽겠.
치유가 필요하다.
근데 내가 열고 때려버리면. 근데 악사가 여는 게 제일 좋아요, 해링턴은. 1600, 1800원씩 터지고 있죠, 지금 데미지. 1900만.
진노가 모자라.
축방 한 대 한 대가 1900만씩 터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직 안 되겠다.
어머니가 여기 계실 거예요.
없네.
아니,
또 감전이야.
더 기다려야.
아, 진짜 감전 싫다.
진노가 부족해.
감전 좀 안 고쳐주나? 이 위치가 이제 오길드 제작재료 주는 유령이 있는 곳인데 지금은 안 떠있고요.
체력이 회복되어. 진노 기다려야 한다. 아직이야. 진노가 부족해.
그렇죠. 말씀하신 게 맞아요. 그 모험 모드에서 그냥 퀘스트 뜰 때까지 계속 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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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좋긴 좋은데 지겹잖아요 그거. 파밍 겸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느긋하게 이제 하는 게 어차피 뭐 제작 진짜 미친듯이 많이 할 거 아니면은 느긋하게 해도 되니까 앵벌 한다는 개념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저는 근데 거의 100% 드랍인 것 같은데 6단이긴 하지만. 얘 어디 갔대? 제일 좋은 게 그 뭐지? 그 아기라라고 시스라스 막힐 때 그 보라색 몹 있잖아요. 보라색 몹이 그 템 떨주는 걸 그거를 너프 시켰는데 그것만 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여기 그때 했었어야 하는데.
동맹이 싸움을 포기해 적이 약해진다.
경험치 1400만, 1400만, 그 다음에 그만 12만 골드. 오길드하고 크림슨 보너스로 이제 아시아라 풀 세트.
동료가 성전에 합류했지만 적의 힘도 강해진다.
퀘스트는 이 액트 2의 5번째 퀘스트고요.
재미있는 싸움이 될 거야.
여기 높은 난이도 갈 거면 추방 그 뭐지 그 해링턴 벨트는 꼭 들고 가십시오. 거의 썰어버려요 그냥.
기다려야 해. 진노가 끈정이다. 진노가 더 필요해.
닝기시 이게 오길드 제작 재료주네. 아, 오길드란다. 아시아라 맞죠? 그러니까 닝기시 중앙에 등장하고요. 맵 중앙쯤에 등장하고요. 나르굴레랑 닝기시 애들이 보시면 아시아라 이제 제작 재료 강철 늑대단의 교리 주고요.
공간이 없어.
강철 늑대단 교리.
진노가 모자라.
재료 확실히 난이도 차이나 공식적으로. 이번 원래 제작 재료 진짜 더럽게 안 되다가 그 패치를 통해 가지고 제작 재료가 이제 등장했기 때문에
기다려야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업글됐기 때문에 잠시만요. 저 그 창고 좀 정리하고. 어차피 물약 버리도 계속 들어올 거 그냥 하나 놔둬야겠다.
더 기다려야 해.
아, 근데 확실히 성전사는 모르겠어요. 축방이 트리가 제일 저랑 맞는 것 같아요. 이속 빠르고 이래가지고 5시간에서 3개 먹었어요.
진로가 부족해.
네, 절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얍얍얍 아들이야 나오너라. 경험치 1479, 골드는 12만 골드. 여기서 여기 지금 퀘스트 깨는 게 간단하면서 퀘스트도 깨면서 경험치도 얻을 수 있으면서 그 다음에 보자. 아시아라 제작 재료. 예, 캠페인으로 도는 겁니다. 캠페인으로 도는 게 좋아요.
동료가 성장했군요.
아, 근데 이거 부캐 이제 제작 재료가 목표이기 때문에 부캐까지 하면 그럴 시간은 없어요.
적의 힘도 강해졌.
어머니 찾았어요. 살아계.
함께 찾아봅시다.
부캐 뭐 캐봐야 그 차이 부캐 키우는 건 균열이 좋아요.
왠지 그런
말 그대로 이거는 이제 그 템 파밍도 겸해가지고 그냥 제작 재료 먹기 위해서 뭐 쭉쭉 이제 퀘스트 뜰 때까지 뭐 현상금 사냥꾼 모드에서 퀘스트 뜰 때까지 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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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지겹잖아요.
좋은 소식이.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그냥 파밍하는 겸 치가지고 하나의 파밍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오길드를 제작하는 이제 오길드, 소위 말하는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하고 있는 제작 재료죠. 오길드. 그 다음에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어느 정도 딜러 분들이 선호하는 이제 크림슨 제작 도구, 크림슨 제작 세트, 크림슨 세트를 제작해요.
진로가
여기 지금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2시 방향이죠. 2시 방향. 약간 안 되는 2시인데 달빛 이빨 공포상어 떴죠?
아직
떴죠? 쌍둥이 바다의 정수, 크림슨 선장의 장식을 제작 재료.
생명력이 회복.
2시 입구 시작이 여기고 거의 뭐지? 2시는 아니지만 한두 시 정도? 조금 비중이 좀 안 맞죠? 갑시다.